무슨 일을 시작하든 된다는 확신 90%와 반드시 되게 할 수 있다는 자신감 10% 외에 안 될 수도 있다는 불안은 단 1%도 갖지 않는다. 오늘의 뷰티풀 마인드는 현대그룹 창업자 정주영 회장입니다. 1980년 정주영 회장이 서산 간척 사업을 진행할 때의 일입니다. 간척 사업은 방조제를 쌓아 바닷물을 가두고 그 물을 빼서 육지를 만드는 사업인데요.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방조제를 만들어 물을 막는 작업입니다. 이를 물막이 공사라고 합니다. 그런데 물막이 공사 진행 중 어려운 문제를 만났습니다. 방조제를 짓던 중 마지막 200m 정도가 남아 있었는데요. 그곳에는 어마어마한 속도로 급류가 흘러 도저히 방조제로 막을 수 없었습니다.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최신 장비, 해외 유명한 건설업체의 컨설팅 등 여러 방법을 써봤지만 모두 소용이 없었습니다. 그때 정주영 회장이 생각해낸 것이 그 유명한 유조선 공법입니다. 바로 폐유조선을 가라앉혀 물을 막는 것이었는데요. 결과는 대성공이었습니다. 이외에도 정주영 회장은 대한민국 최초의 국산 자동차 개발, 경부고속도로 완공, 한국 최초 조선소 유조선 동시건설 등 남들이 볼 때 도저히 불가능하다고 하는 일들을 해내었습니다. 그 어려운 일들을 해낸 원동력이 무엇이었을까요? 그것은 정주영 회장이 생전에 했던 말에서 알 수 있습니다. 무슨 일을 시작하든 된다는 확신 90%와 반드시 되게 할 수 있다는 자신감 10% 외에 안 될 수도 있다는 불안은 단 1%도 갖지 않는다. 바로 그의 마음속에는 어떤 일이든 가능하고 또 되게 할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. 이 세상에서 어려움을 만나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. 살다 보면 누구나 크고 작은 문제를 만납니다. 물론 문제를 이겨내기 위해서는 관련 지식이나 경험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. 바로 그 문제를 이겨내기 위한 마음의 힘이지요. 또 그 마음의 힘은 바로 정주영 회장이 가졌던 이 문제는 해결된다, 해결할 수 있다라는 믿음입니다. 이런 믿음 덕분에 그는 아무리 어려운 문제를 만나도 도전하고 또 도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.
여러분들도 크고 작은 어떤 문제를 만날 때 먼저 이 문제는 반드시 해결된다, 해결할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져보세요. 그 마음의 힘으로 모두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. 오늘의 뷰티풀 마인드였습니다.